안녕하세요. 정씨기행의 정씨입니다. 오늘은 아나톨리아 문명 박물관에 가볼 거예요. 앙카라에서 꼭 가보아야 할 박물관인데, 이 아나톨리아 문명 박물관은 터키가 현재 지배를 하고 있는 이 영토를 아나톨리아 반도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아나톨리아 반도 내에 있었던 다른 왕조들도 무시무시하게 많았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아나톨리아 반도를 지배를 했었던 문명들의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는 박물관이 아나톨리아 문명 박물관 되겠습니다. 사실 뭐 아나톨리아 문명 박물관이라고 해도 보러 가는 거는 히타이트 문명을 보러 가는 거예요. 이 히타이트 문명은 기원전 삼천삼백 년부터 문명화를 이뤄낸 왕국 되겠습니다. 기원전 삼천삼백 년이면 뭐 아무튼 어마무시하죠. 어. 이 아나톨리아 반도를 다스리던 가장 오래된 고문명이 히타이트 문명이라고 생각을 하던 게 정설이었는데, 이 정설을 깨부시는 유적지가 하나 발견이 됐죠. 그게 바로 괴베클리 테페라고 해가지고, 그게 기원전 육천 년경인가? 팔천 년경인가? 인류의 역사가 시작되어 있는 그 지점을 아득히 뛰어넘는 유적지가 발견이 되는 바람에, 아니 히타이트 문명 이전에도 무언가 왕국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 라고 지금 계속, 아, 이 오르막 진짜 계속 추측을 하면서 발굴을 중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괴베클리 테페 같은 경우에는 거기가 시리아 국경 근처에 있어가지고 한국인은 거기가 여행 금지 구역이에요. 그래서 아쉽게도 그쪽은 가보지 못할 것 같고, 여기 앙카라에 있는 아나톨리아 문명 박물관으로 저는 만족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있는 이유는 제가 감기를 걸렸어요. 아, 나 진짜 또 감기야. 감기에 너무 약해. 한국에서부터 들고 온 코로나 테스트기로 한 코를 슉 쑤셔봤는데 다행히도 음성 판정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건 감기구나. 콧물도 누런 거 나오고, 한국에서도 맨날 감기를 달고 살아서 힘들거든요. 근데 역시나 여기 와서도 감기 때문에 힘들어요, 힘들어. 야, 이거 좀 산꼭대기 있네. 앙카라 이 동네 풍경이 저기 한국 시골 동네에 와 있는 그 느낌이 확 나요. 이 정도면은 뭐 충주 와 있는 느낌 아니야, 이거? 완전 충주인데. 신부 이야기라는 만화를 보면은 거기에 주인공 스미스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의 최종 목적지가 앙카라거든요. 근데 왜 그렇게까지 앙카라에 오고 싶어 했지? 앙카라보다는 그냥 충주에 가는 게 낫지 않나? 똑같은데? 분위기고 느낌이고 되게 비슷해요.
여기 앙카라는 확실히 이스탄불보다는 좀 더 한적한 느낌에 가깝습니다. 정치 행정상의 명목상 수도이기 때문에 어마무시하게 뭐 발전이 돼 있다 뭐 그런 느낌은 사실 안 들어요. 우와, 저건 뭐야? 이렇게 고원 한가운데에 도시를 건설했구나. 와, 야, 감기까지 걸려가지고 더 힘드네. 자, 여기. 아, 그래요. 어, 어, 뭐 그래. 어, 알죠. 우리 말하지 않아도 알죠. 여기가 뭔지. 아, 왜 또 단체 관광에 걸렸어. 이 풍경이나 구경해야지. 우리나라에 있으면 벌써 여기 커피숍 하나 차렸다고. 저 단체 관광객 분들이 빠질 때까지 어, 티 한 잔을 해야겠어요. 우와, 이건 뭐야? 이것도 내가 환장하는 건데. 이야, 나무공예. 우와, 철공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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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맞아. 여기 터키가 또 그거 잘 만들어요. 우리 드럼 악기 세트를 보면은 심벌 알죠? 챙 거리는 거. 그 심벌을 수공으로 잘 만드는 나라가 또 여기 터키. 그래서 심벌 메이커 중에 이스탄불이라는 메이커도 아예 있습니다. 그 정도로 저런 양은공예라든가 저런 브론즈 가지고 뭔가 장난질을 치는 거를 굉장히 잘하는 나라라고요. 그래서 그 심벌을 수공으로 만드는 걸 보면은 망치로 계속 두들겨 가면서 돌리면서 막 하거든요. 그래서 수공으로 만든 심벌을 보면은 자른 홈들이 뿅뿅뿅뿅뿅 이렇게 곰보처럼 박혀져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거를 역시나 중국 애들은 공장의 공산품으로 그것까지 흉내를 내가지고 만들고 있는 게 요즘에 또 현실이죠. 우와, 이거 뭐야? 어머 어머 어머, 또 사람 환장하게 하네. 이게 바로 앙카라 성벽입니다. 우와, 환장하겠네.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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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타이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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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좀 빨았다. 로마 제국 시절에 다시 중건을 하고 그거를 이제 비잔틴 제국이 계속 쓰다가 그거를 오스만 투르크 제국까지도 계속 쓰다가 지금 터키까지 오게 된 거죠. 이야, 뭐야 여기? 어씨, 단체 관광객 기다리다가 너무 더 이쁜 거를 보게 되네. 이거 이쁘다. 차 주전자. 와, 뒤진다. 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재건을 할 때 지금 이 중간에 다른 게 지금 보이고 있죠. 그냥 어디 막 갖다가 막 박아 놓은 게 보이잖아요. 이거는 딱 그리스 제국 시절의 그 조각상들 같거든요. <laughs> 때리 박은 거지. 요거를 제가 빨리빨리 재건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수난을 당한 그리스 문명. 야, 이런 인류의 문명을 <laughs> 그냥 저런 식으로 때리 박는 것도 너무 좀 그렇다. 요런 식으로 석판 그대로 그냥 때리 박아놔가지고 그대로 보이고 있어요. 딱 저 그리스의 키릴 문자가 보이죠. 이러니까 나라가 망하면 안 된다니까요. 나라가 망하는 순간 저래 되는 거야. 진짜 개작살 난다고요, 나라가 망하면. 이쪽이 지지대 역할을 하고 있는 요것도 딱 그리스 기둥. 하... 하... 자, 요 방식은 로마. 아하. 그리스 기둥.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뭐 다시 되돌려 보낼 수도 없잖아. 어, 여기에 그냥 박아 놓은 거죠. 이렇게. 어, 아, 이 그리스 냄새도 또 맡아봐야지. 어. 아우, 아우, 그리스 냄새. 어, 너 왔니? 그래. 아이씨, 너는, 너는 왜 이렇게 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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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머머머머, 어, <laughs> 너는 왜 이렇게 나한테 타고 오니? 야, 나한테 타고 오면 너 안 돼. 응? 안 돼. 아우, 야. 어우, 고양이 뽕에 취하겠네, 진짜. 나, 나 가면 안 될까? 응? 아, 네가 나를 간택해준 건 고마운데. 아, 야, 나 가자. 응, 아, 아니, 아, 품에 들고 터야. 우리 한국 갈까? 어, 너 한국 고양이랑 친구할래? 어, 나 갈게. 나 갈래. 아니, 너 <laughs> 여기 자지 말고. 나 갈래, 나 갈래. 어, 아, 알았어. 어휴, 그르릉 그르릉 거리지 말고. 어, 자, 자. 나, 나 가야 된다고. 아니, 나, 나, 나 고양이 알레르기 있어. 어휴, 어휴. 나 고양이 알레르기 있다고. 환장을 하겠구만, 진짜. 하, 야, 미친 듯이 귀엽구만. 이 설명을 또 다시 하죠. 이 그리스 기둥과 로마 이탈리아 지역에 있는 대리석이 전통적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심미적으로 이쁩니다. 저런 식으로 새하얀 대리석이 이탈리아와 그리스 지역에 많았어요. 옛날 고대시대 때부터. 그래가지고 지금도 이탈리아에서 그 로마 제국 시절에 계속 사용을 하던 대리석 광산을 지금도 계속 파헤쳐가지고 뭔 일이 벌어졌냐. 이거는 제가 자료 사진으로 하나 띄워드릴 텐데, 이 둥그렇게 움푹 파가지고 저 지하 깊숙한 데까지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대리석을 얼마나 파헤친 거야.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뭐 그런 거죠. 이야, 한국이었으면 벌써 여기에 아파트랑 막 지금 상가 다 들어섰을 텐데 여기는 그냥 놓아두네, 빈 땅을. 아, 또 그리스. 그리스 석판이 여러모로 수난을 당하는구나. 혹시라도 그리스 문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편을 해보시면 됩니다. 아, 아주 재밌어. 음, 아, 명작 중에 하나야. 이 거대한 돌덩어리를 어떤 식으로 깎고 어떤 식으로 이동을 시켰으며 어떤 식으로 끌어올렸을까? 그 시대 때 그런 기중기라던가 그런 게 있었을까? 아니, 이거는 사람이 힘으로 어떻게 들어올리기에는 그냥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크기와 무게인데 무슨 기술이 있었을까, 진짜. 이 어떤 기술이라는 거는 전수가 없이 육십 년만 지나도 이 지구상에 없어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 기록이 없으니까 와, 너무 궁금해. 단체 관광객들이 빠졌을 시간이니까 저는 아나톨리아 문명 박물관으로 가볼 거예요. Hello. 아, merhaba. Yes, Verbana Villet. 티켓 가격 육십 리라. Teşekkürler. 음. 여러분들 이게 뭔 줄 알아요? 로마 제국 시절의 사자상이에요. 와. 그냥 뭐 이, 이런 건 이제 발에 치이니까 어떤 정원의 조각상으로 하나 만든 거예요. 요런 것 따위는 이제 문화재가 아니다. 그냥 막 이렇게 비바람이 몰아치는 데에 이렇게 갖다 놔도 되는 거야? Merhaba. 이거는 뭐 그냥 석기시대. 어. 이렇게 이제 매장 문화가 생기게 된 거예요. 무덤이라는 걸 만들게 되면서 인류는 종교도 같이 만들게 되거든요. 종교는 항상 생과 사의 문제와 궤를 같이 합니다. 그래서 무덤이 생겼다라는 거는 종교가 있었다라는 의미도 되는 거예요. 뭔가 신이라는 존재를 믿기 시작한 거지. 왜냐하면은 삶은 힘들고 고달프거든. 삶이 힘들고 고달플 때 인간은 무언가에게 기대게 됩니다. 그게 바로 종교죠. 그리고 요런 시대 때에는 자연을 다스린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던 시기이기 때문에 비를 내리게 하는 제사장이 그 종교의 지도자로 살아가게 되죠. 밀레니엄? 기원전에 만든 철기 조각상. 그리고 여기는 왕가 무덤에서 나온 출토품들. 금속 세공 기술이 발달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기원전에. <laughs> 아니 뭐 기원전이 뭐 이런 걸 만들어?
이야, 금 가공 기술도 발달이 같이 됐었구나. 여기는 초기 청동기 시대인데. 이야, 저 독수리상은 왜 저를 만들었을까? 저렇게 섬세하게 깎을 수 있었던 무언가가 있었다는 건데. 어? 알렉산더.
Jan, what's going on?
어, wow. <laughs>
I did not remember that you came to Ankara.
Yes, yes.
And it's very beautiful landscape.
Uh-huh.
So I will take the train to Kars and then I will try to go to uh, Georgia to, cro- to cross the border.
Yeah, yeah. Uh-huh. Oh, ah, the Georgia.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again.
Yeah, for sure.
Wow. Yeah, have a nice day.
You too.
아, au revoir.
Au revoir. <laughs>
<laughs> 이제 문자가 나왔어. 야, 근데 이걸 어떻게 읽냐? 어, 쐐기 문자네, 이게. 아, 기원전 천칠백. <laughs> 이건 또 뭐야? 이젠 나무 가공이야? 야, 이제 테이블을 만들기 시작하는 시대가 됐어요. 기원전 팔백 년. 이 의자를 어떤 식으로 꾸미면은 더 이뻐질지 그런 심리적인 효과를 생각을 하는 시대가 오게 된 거예요. 마이너스 skull? 저 해골이 진짜 마이다스의 손 할 때 그 마이다스일까요? 이게 기원전 팔백 년. 헐, 어마무시하네 진짜. 이거 히타이트 사자 석상. 와, 아, 여기 갖다 놨어요. 어, 뭐야, 이 수로도 문화재야? 나 그냥 막 다 떼다가 그냥, 그냥 이래 전시해 놓는구나 그냥. 그냥 뭐 비바람이 맞든 뭐 눈바람이 치든. 야, 이거 히타이트 <laughs> 히타이트 시절 조각상을 그냥 어, 여기 정원에 널브러 놓는 터키인들의 기개와 이 기상. 와우. 저런 거 아니어도 가지고 있는 거 많다 이거지. 와, 어마무시하다 진짜. 요거 모습을 자세히 보시고 싶으신 분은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를 해보시면 됩니다. 음, 저 조각상 타넘을 수도 있고 막 등산도 할 수 있어요. 여기 분수대에서 물이 나오는 군영도 어, 로마 시대 때 조각상. 어. 뭐 이쯤은 돼야 이제 박물관이다 이거지. 아, 이탈리아 로마 개섞어라. 우리는 그냥 정원에 널브러뜨려 놓는다. 와, 이거 또 로마 시대 거야? 어마무시하네 진짜. 얼마나 자신감이 넘쳐 흐르면은 저렇게 해놓을까. 역사 덕후로서 개인적인 소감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 저런 거 좀 저 실내에다가 좀 갖다 놓지 저거를 널브러뜨릴 필요가 있는가 라는 개인적인 의문은 듭니다. 아, 예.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제 컨디션이 꼬라지가 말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이만 영상을 끝내보려고 합니다. 너무 좀 똥 싸다가 만 느낌으로다가 또 끝내는 느낌이긴 한데, 아, 지금 컨디션이 모두들 나가주세요. 저 혼자 있고 싶어요. 지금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해 좀 부탁드려요.
아무렇지 않게 떠나며 나에게 미소 지었던 내게 참 못됐었죠. 이럴 거면서 왜 불렀나요? 함께 했었던 시간도 그 기억도 모두 종이처럼 접어요. 알고 있어요. 시작은 결국 끝이라는 걸.